네, 인사 먼저 드릴게요.
네, 주은 양 먼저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다이아에 새롭게 합류하게 된 주은이라고 하고요. 저는 어릴 적부터 가수의 꿈을 키워왔었는데, 그래서 항상 가수의 꿈을 가지고 도전을 해오다가 K-팝스타라는 프로그램에서도 도전을 했었고, 그러다가 연습생 생활을 거쳐서 좋은 기회로 이렇게 다이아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막내는 아니지만 막내만큼 밝은 에너지로 열심히 다이아의 보탬이 되는 그런 멤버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예쁘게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다이아의 주은 양이었습니다. 네, 솜이 양 인사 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 새롭게 합류하게 된 솜이입니다. 네.
저희 솜이 양이 사실 긴장을 되게 많이 했는데 천천히 다시 말해보도록 합시다.
많이 떨리나 봐요.
네, 새로운 막내.
네, 저는 맞아요.
<laughs>
은채 언니를 잇는 새롭게 합류하게 되면서 막내가 되었는데요. 네, 은채 언니와는 다른 귀여움과 상큼함과 긍정적인 매력을 보여드리면서 더욱더 노력하는 솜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발전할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다이아의 솜이 양입니다.